안녕하세요. 정화환입니다. 이 시간에는 삼국유사 경흥우성 부분과 관련해서 페르소나와 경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잠시 노래를 들으시고 이어가겠습니다. 요즘 코로나로 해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고 살아갑니다. 옛날 봄철이 돼서 논밭을 갈 때 소들의 입에 부리망 혹은 소망을 씌워서 논밭갈이를 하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때로 우리는 여러 개의 마스크를 곧 가면을 갈아쓰면서 이런저런 상황에 알맞게 적응을 합니다. 여기 마스크를 페르소나로 아, 그렇게 풀이하는 그런 그 견해가 있습니다. 페르소나는 아, 뒤에 영어로 퍼슨의 어원이 되었는데 인물이나 성격을 뜻하기도 합니다. 본디 페르소나는 고대 그리스의 고대극에서 배우들이 썼던 가면, 곧 탈을 뜻합니다. 우리 가면극의 경우 하회 탈춤이나 처용 탈춤 같은 가면극이 있었지 않습니까?
누구나 상황과 역할에 따라서 여러 개의 가면 탈로서 적재적소에 서로 간의 관계를 이루어가면서 산다고. 사람들은 이런 페르소나로서 자신에게 걸린 역할 기대를 채워갑니다. 자신의 이웃과 상호작용을 꾸려갑니다. 어빙 고프먼의 인상관리, impression management와 같은 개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셰익스피어는 사람을 무대 위에 선 배우에 비유하기도 했습니다. 마침내 개인이 사회적 역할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그런 매개의 구실을 합니다. 그런 가면탈이 말이죠. 가정이란 가장 중요한 사회적 준거 집단인데 가족 구성으로서 나 자신은 부모의 자식이기도 하고 손자이기도 하고 또는 조카이기도 하고 형제 자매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그 구성원 속에서의 여러 가지 역할이 있지 않습니까? 삼국유사 감통편 경흥우성에서 경흥국사의 병치료 이야기가 실려 전합니다. 신라 제삼십 대 문무왕 법민 임금이 돌아가기 전에 태자인 신문왕 정명의 마지막 부탁을 합니다. 이 어지럽고 힘든 세상에 경흥 스님은 나라의 국사가 될 만하니 내 명을 잊지 말라. 신문왕은 왕이 되자 아버지 선왕의 고명대로 경흥 스님을 국로라 칭하고 국로에 책봉하고 삼랑사의 주지로 머물게 했습니다. 삼랑사가 세워진 지 칠십 년 되는, 칠십 년이 되는 그런 무렵이었죠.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삼랑사 주지로 머물고 있던 경흥은 한 달 남짓 아파 누워서 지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느 날 문득 나타난 비구니가 웃으면서 말을 합니다. 착한 벗이 병을 고쳐준다. 선우 원병이라 는 화엄경을 들어서 웃음으로 고칠 수 있다는 겁니다. 희소가치라. 비구니가 열한 가지 모양의 희로애락을 표현한 얼굴 모양을 하면서 몸소 탈을 쓰고 춤으로 경흥은 턱이 빠질 정도로 웃었다는 것이죠. 개가 탈이라. 다개자 가을가자 벗을 탈자 턱이라. 그런데 그런 뒤에 경흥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만 병이 나버렸습니다. 불각서연이라. 아니불자 깨달을 각자 씻을 쇠자 그를 연자. 말하자면 가면 탈춤을 아, 통한 웃음 치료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뒤에 비구니는 삼랑사 북쪽에 자리한 남항사의 십일면 원통상 탱화 앞에 지팡이를 놓고 자취도 없이 사라져버렸습니다. 내가 십일면 관음보살인데 지켜보고 있다는 말 한마디를 남겨놓고, 경흥국사는 충청도 아, 고뭉자 웅천주, 오늘날의 공주 사람으로 그의 성씨는 물수자 수씨였습니다. 오늘날 공주시에 가면 정원천가에 물수자 수촌마을이 있습니다. 수씨의 집성촌이었지만 지금은 명확하게 확인이 되지 않, 않았습니다. 그 수촌마을 인근에 백제시대의 환두대도와 금당, 금동 신발 같은 유물유적이 이천오 년에 발굴이 되었습니다. 길손도 그, 어, 발굴의 현장을 몇 년 전에 한번 가보았습니다. 백씨로 추정하는 설도 있지만 수씨로 볼 수도 있습니다. 백씨의 본이 수원이니까 그런 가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럼 경흥이 머물렀던 삼랑사터는 어디일까요?
경주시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포항 쪽 그 서천가로 가면 그 성건동이라는 마을이 있습니다. 소설가 동리 선생의 출생을 기념하는 기념비가 세워져 있고, 삼랑사의 절은 아, 그 자취를 찾을 수가 없고, 다만 당간 지주만이 덩그러니 그렇게 서 있습니다. 삼랑사와 관련한 삼국사기의 기록으로는 성덕왕 구 년 칠백십 년 정월 삼랑사 북쪽에 하늘천자 개구 천구라는 별이 떨어졌다고. 이는 곧 경흥스님의 열반을 상징한다고. 돌아간 거죠. 헌강왕 구 년 팔백팔십삼 년 따뜻한 어느 봄날 임금이 삼랑사에 거동하여 신하들에게 시를 한 수씩 짓도록 했다는 기록 또한 전해옵니다. 삼국유사 감통편 정수사 구빙녀에서 황룡사에 머물던 정수 스님이 삼랑사에서 황룡사로 돌아오는 길목에서 어느 추운 날 아이를 해산하고 이제 얼어 죽게 된 여인에게 자신의 옷을 벗어주고 따뜻한 몸의 온기로 구해주어서 마침내 하늘의 뜻을 따라 국사로 책봉이 됐다는 정겹고 아름답고 정말 인간적인 그런 이야기가 실려 전합니다. 우리 현실에 맞는 홍익탈춤을 추면서 더불어 살아가는 슬기로움을 더욱 펴나감이 절실한 때가 아닌가. 더불어 사는 세상을 위하여 건강하고 행복하세요.